우리는 아무것도 몰라. 아무도 설명 따위 해주지 않아. 그래도 이거 하나 모두 잘 알아. 바로 앙상블의 법칙.
주인공의 솔로가 빈다면 앙상블 부스 코러스.
부스 코러스.
세트가 없어도 괜찮아. 앙상블이 배경이 돼주니까.
천구백이십 년대 뉴욕을 원해. 가로등 하나면 충분해. 때론 뒷골목 거지, 배고파요. 때론 일급 마피아, 헐리우드 배우도 되지. 소품이 나오지 않았다면 아무거나 소품으로 만들어. 마카페니시가인 듯 후 한 대 피워봐. 수첩이 카메라인 듯 찰칵 포즈 한번 취해봐. 끝없이 반복하고 반복해도 끝없이 굴려대도 절대로 지쳐서는 안 돼.
대형을 유지해.
연기를 섞어선 안 돼.
야, 그냥 치고 빠져.
오케이.
절대로 튀어선 안 돼.
야, 삼 초 만에 빠져.
오케이. 서로에게 더욱 집중하면서 숨 쉬는 곳까지 맞춰가면서 오케이.
빠르게. 에너지.
오케이.
야, 잠깐만.
One, two, three.
끝없이 반복하고 반복해도 끝없이 굴려대도 절대로 지쳐서는 안 돼. 서로에게 더욱 집중하면서 숨 쉬는 곳까지 맞춰가면서.